새내기들의 시간표를 책임지는 은희.
현희입니다.
이번 2탄에서는 시간표 예시들을 살펴볼게요.
챕터 3 망한 시간표 타포.
첫 번째 망한 시간표는 쌍둥이 타워형이야.
왜요? 이틀만 학교 가는 건데 꿀 아니에요?
아니야, 이렇게 짜면 언뜻 보기엔 효율적이지만 막상 공부할 때 힘들고 특히 시험 기간 때 하루에 4과목씩 시험을 쳐야 하는 불상사가 발생해.
그 생각을 못했네요.
통학생이면 하루 이틀 정도는 공강을 만들어도 괜찮고 자취생들은 5일 동안 골고루 강의를 듣는 것도 추천해. 체력 안배도 하면서 부지런해지기도 하고 시험 기간에도 부담이 덜하거든.
그렇구나.
두 번째 망한 시간표는 여백의 미 유형이야.
이건 진짜 별로네요.
그치? 시간 활용도 어렵고 갈 데도 마땅치 않으니까.
근데 그럴 때는 우리 동아리방 가면 되지 않아요?
그러면 되겠다. 신입생 여러분, 우주공강이 생기면 우리 네비게이토 동방에 와서 공부도 하고 시간도 보내세요.
우주공강 아니어도 놀러오세요.
세 번째는 동해 번쩍 서해 번쩍 다녀야 하는 홍길동 유형이야.
아, 저 이렇게 해본 적 있어요. 쉬는 시간 없이 강의 두 개가 붙어 있는데 앞 수업이 풀강을 해서요. 끝나자마자 뛰어가는데 뒷수업 강의 건물이 너무 멀어서 힘들었어요.
맞아. 우리 학교는 오르막길이랑 계단도 많잖아. 연강일 때는 앞뒤 수업의 강의실 사이 거리도 잘 계산하자. 마지막 네 번째. 이건 왜 망한 시간표인지 알겠어?
네. 효율적으로 보이지만 점심시간이 없네요.
이러면 배고프고 점심 밥약하기도 힘들어져.
건강도 버리고 낭만도 없네요. 선배, 제가 선배 꿀팁 듣고 새내기들을 위한 추천 시간표를 한번 짜봤어요.
오, 어디 보자.
짠! 국어국문학과 1학년이라고 생각하고 짰어요. 일단 1학년 전공 기초들이랑 공통교양은 학교에서 넣어주는 거고, 선배가 말해준 꿀팁대로 창의와 도전 분야의 핵심 교양으로 하나씩 짰어요. 총 19학점이요.
Good! 점심시간도 확보하고 월공강도 만들고 잘 짰네. 공통교양과 전공수업이 1교시인 경우는 어쩔 수 없이 들어야 하지만 두 번 정도면 그래도 괜찮아. 참고로 개강일부터 일주일 동안 수강신청 정정 기간이 있으니 인기 교양 과목이라 수강신청에서 실패했다면 정정 기간에 plan B, plan C 과목을 담을 수 있길 바래.
새내기들의 행복한 캠퍼스 라이프를
저희 기독교 동아리 네비게이토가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 내가
내가 행복하면 좋겠어.